사람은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만성 질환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이 상관없이 오랫동안 계속되는 이 만성 질환은 어떤 질병이든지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은 나는 완전한 몸을 가지고 있다고 장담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어딘가는 약한 신체 기관이 있습니다. 오늘 아마 이 자리에서도 질병으로 고통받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최근에 발병한 질병, 그리고 오랫동안 계속되어 온 만성질환, 그리고 가장 힘든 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의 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고난을 당할까? 주변 사람들 보면은 나보다는 다 행복한 것 같고 잘 되는 것 같은데 왜 내게만 이런 어려움이 계속 닥쳐올까? 이것을 가리켜 세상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운명, 팔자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어린 자녀들은, 철없는 이 자녀들은 점점 세상에서 눈을 뜨게 되면 주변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비교가 아닌 비교를 하게 됩니다. 내 부모와 다른 친구의 부모를 비교하게 되고 환경을 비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때로는 나는 왜 이런 가정에 태어났을까? 이런 부모 밑에 태어났을까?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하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성장하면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 꿈을 펼치고 싶어도 환경이 허락지 않을 때에 이 아이는 스스로 좌절하게 됩니다. 오늘 이러한 극단적인 환경에 처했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 사람은 바디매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10장 46절은 다음과 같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 지역을 지나가고 계셨습니다. 이때에 마가복음 10장 46절은 다음과 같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리고 이 지역에 성경 강조합니다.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라는 사람이, 이 사람을 가리켜 신분을 이렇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는 맹인이요 거지이며 길가에 앉아 있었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디매오, 이 이름은 바란 말은 아들이란 헬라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매오라는 말은 바로 바디매오의 아버지 이름입니다. 그런데 이 디매오의 뜻은 대단히 은혜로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높은 상을 받은 자, 그리고 명예로운 자. 높은 상을 받은 사람, 그리고 명예로운 사람. 전해지는 학설에 보게 되면 이 바디매오의 아버지는 여리고 지역에서 대단히 덕망이 높았고, 그리고 지위, 신분이 대단히 높았던 사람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상당한 부유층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이 사람은 거지이고 길가에 앉아 있습니다.
거지라 할지라도 최소한 자신의 몸을 눕힐 수 있는, 누울 수 있는 작은 움막이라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이 사람은 극단적인 극심한 가난에 시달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길가에 앉아 있습니다. 비가 내리면 비를 그대로 맞아야 하며 눈보라가 칠 때 그대로 맞아야 하는, 그리고 밤이 깊어갈 때 추위와 싸울 때 이 사람은 길가에 앉아 있는 그러한 사람, 바로 길가가 이 사람의 거처였습니다. 소경이라고 했습니다. 성경에는 정확한 언급은 없습니다만은 이 소경이라는 말은 이 사람이 어머니 몸에서 태어나기 전에 선천적으로 앞을 보지 못했던 소경이었는지, 아니면 태어나고 난 후에 어떤 질병으로 인해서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이 되었는지, 또 아니면 어떤 사고로 인해서 시력을 잃어버렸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성경은 한 가지로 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는 소경이었더라. 그리고 그는 거지라고 했습니다. 극심한 경제적인 어려움, 그리고 앞을 전혀 보지 못합니다. 사람의 신체 부분 가운데에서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은 무엇을 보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람은 답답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일에 대한 불확실한 것 때문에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전혀 한 치 앞도 어느 누구도 예측을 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답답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느 길로 가야 될지 방향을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본문 내용의 바디매오가 단순한 성경 속의 바디매오가 아닌, 오늘 이 자리에 이 말씀을 듣는 또 전하는 어쩌면 저와 여러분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길가 신앙입니다. 길은 왔다 갔다 하는 자리입니다. 여기는 목적지가 없습니다. 방황하는 자리입니다. 우리 인생을 때로는 방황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린 길가에 앉아 있을 때가 있습니다. 아마 이 사람은 자신의 부모님이 대단한 덕망이 있었고 부유층의 사람이었고 명예가 있었고 모든 사람에게 존경받는 그런 사람이었다 할지라도 지금 현실의 모습은 이 바디매오는 너무나 비참한 모습입니다. 이 사람은 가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바디매오 옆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소외된 사람이며 외로운 사람이며 그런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습니다. 아무도 그에게 관심을 기울여 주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현주소는 어떻습니까? 내가 성장해서 가정을 가지게 되고 점점 세월이 흘러가는 동안 나이는 점점 들어가는데 내게는 많은 집안 식구도 있고 부모, 형제, 가족이 있습니다. 그러나 점점 그분들이 계시지만 나는 혼자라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나는 외롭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고독합니다.
이 사람은 어쩌면 가진 것이 없어서 그가 병들고 앞을 보지 못하는 장애를 앓고 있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친척, 가족들조차도 이 사람을 외면했는지 모릅니다. 이것이 또한 현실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내가 가진 것이 없을 때, 사람들이 내게 도움이 되지 않다고 할 때, 어차피 모든 사람들은 개인주의, 이기주의에 잡히기 때문에 계산을 하게 됩니다. 바디매오 같은 사람 가까이 해봐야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 내 곁에 한 사람 두 사람은 떠나가기 시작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러한 모습 속에 있는 이 바디매오, 그런데 이 사람은 한 가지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그 소망이 어떤 것이냐면 눈을 뜨는 일이었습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지금부터 예수님께서 오신 그 연대를 보게 되면 오늘 마가복음 10장 46절 이 사건의 현장까지 역사의 연대를 보게 되면 약 2000년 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역사의 간격이 있습니다. 2000년 전에 눈을 뜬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앞을 보지 못하는 눈의 시력을 잃었다는 것은 눈의 시신경이 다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회복시킬 수가 없습니다. 현대 안과 의학으로도 전혀 사람의 눈을 뜨게 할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한 일인데 이 사람은 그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운명처럼 받아야 될 팔자라고 생각해야 될 이런 현실을 이 사람들은 외면해 버립니다. 바디매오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냐면 나는 반드시 눈을 뜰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도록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 사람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자신의 몸도 가누지 못합니다. 아마 이 사람은 누가 잡아주는 사람이 없고 앞에서 이끌어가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지팡이를 짚고 살아가야 될 사람인데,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 사람이 가장 비참한 환경 속에 있는 사람이 이 사람의 불가능한 일을 자꾸만 가능하도록 자신은 믿고 있을까요? 바로 이 사람은 언젠가는 나는 우리 예수님을 만날 것이야. 만나면 그분이 나를 치료하여 주셔서 나는 눈을 뜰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말씀은 계속해서 전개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어느 것을 보아도 내 눈에 보이는 것은 희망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주변을 돌아봐도 아무것도 될 것 같지가 않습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님께 소망을 두면 반드시 그 소망은 성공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편 39편 7절에 말씀하시기를 크게 따라하십시오. 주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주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소망을 둘 수 없습니다. 나는 환경에다 소망을 둘 수 없습니다. 어떤 곳에도 난 소망을 둘 수 없는 이런 사람인데, 그러나 성경 강조합니다. 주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반드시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바디매오는 성경에 나타나는 이 사람은 나이가 기록되지 않습니다. 학자들은 대다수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은 30대의 나이를 지나서 40대로 넘어가는 그런 중년의 나이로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30이 되었던 40대가 되었던 이 사람은 오랫동안 이 소망을 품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알까요? 이 사람은 아마 그런 글을 읽지는 못하지만 주변에서 들려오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은 들었을 것입니다. 기적의 주님, 능력의 주님, 그분은 빌립보서 2장 6절에 이 땅에 오신 하나님 본체 되시는 예수님. 이 사람은 늘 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이 불치의 병이 반드시 우리 주님은 나를 고쳐주실 것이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평생 안고 가는 천근만근 같은 자녀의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분이 있습니다. 이 아이 문제를 늘 내려놓을 수가 없습니다. 부모에게 무거운 십자가가 되고 있습니다. 지쳐서 쓰러질 것 같습니다. 차라리 내가 이 아이의 어려움을 볼 때 내가 차라리 이 아이의 모습을 보지 않으려면 내가 죽는 것이 차라리 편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모님이 계실지 모릅니다. 극한 가난에 내몰릴 때에 극단적인 생각을 하게 되는 이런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내 몸에 오랫동안 계속되는 이 만성질환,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병원에서 고쳐지지 않습니다. 늘 끌어안고 가야 하는 무거운 십자가가 내 주변에 한두 개가 아닙니다. 성경 강조했습니다. 예수 믿으면 다 구원받고 잘 살 줄 알았더니 전혀 현실은 달라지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사람의 소망을 가질 때에 오랫동안 포기하지 않는 늘 기다리는 그 마음, 이 사람은 간절하게 절실하게 내가 주님을 사모하는 이 마음, 반드시 난 주님을 만나야 된다는 이 절실한 절박감이 이 사람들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하시다가 실패했다고 해서 포기하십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 뭐라 말씀합니까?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4절에 말씀하시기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겠다 했습니다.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여리고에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이 바디매오의 귀에 들려왔습니다. 이때 이 사람은 다급하게 성경 말씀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7절에 말씀하시기를 바디매오가 소리를 지릅니다. 다윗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다윗 자손 예수. 이 사람은 정확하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있습니다. 다윗 자손 예수란 말은 다윗은 왕입니다.
구약에 계속되는 하나님의 예언했던 사건들이 다윗을 통해서 메시아, 구세주가 오신다는 이 사실을 이 바디매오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예수여 하는 말이 아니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시 말씀드려서 나의 구세주여, 나의 구주여, 만왕의 왕 되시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시여, 나를 불쌍하게 여겨 주옵소서. 오늘 그런데 이 사건 속에서 우리 신앙생활에 대단히 유의해야 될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 가운데 빠져들어갈 때 반드시 방해꾼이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결정적인 응답의 자리에 그 순간에 누가 나타납니까? 이때 예수님 주변에 성경 말씀 보게 되면 마가복음 10장 46절에 허다한 무리가 예수님을 둘러싸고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성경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7절에 말씀하시기를 허다한 무리 가운데 많은 사람이 바디매오를 꾸짖어 잠잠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은 힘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사람 바디매오가 하는 말까지도 이 사람들은 무시해버립니다. 꾸짖어 잠잠하라. 누구입니까? 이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 가장 측근, 예수님 가장 가까이 서 있어 따라가는 오늘날 소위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방해꾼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바디매오는 절대절명입니다. 평생을 기다려왔던 예수님이 지금 오셨는데 주님을 만나면 내 인생이 완전히 뒤바꿔지는 그 상황인데 응답의 자리에서 사람들이 가로막아 버립니다. 오늘 여러분 은혜의 자리에 계실 때에 교회에서 가장 우리가 경계하면서 또 가까이 해야 될 분들이 사람 관계라는 사실입니다. 사람이 나를 넘어뜨립니다. 반드시 말 한마디에 나를 시험에 들게 만들고, 그분이 누구입니까? 같은 믿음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부정적인 말 한마디는 나하고 가장 친하다고 하는 사람인데 나를 기도하지 못하도록 기도 발목 잡아버리고 나를 묶어버립니다. 혀를 묶어버립니다. 그리고 내가 항상 은혜 생활로 발걸음을 교회로 열심히 다녔던 나를 발목을 묶어버립니다. 주저앉아버리게 만듭니다. 그런데 성경 놀랍게도 이 바디매오가 개의치 않습니다. 이 사람들 말에 기울이지 않습니다. 오직 바라보는 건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 사람이 성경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7절과 48절 말씀 보게 되면 더욱 소리 질러, 사람들이 가로막아도 되지 않습니다. 수십 명 수백 명이 소리 지르지 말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꾸짖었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말했을지 모릅니다. 너까짓 것이 주님은 너한테 관심 없어. 무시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디매오는 소리 지릅니다. 계속 지릅니다. 그때 그 허다한 수백 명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있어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가시면서 만난 사람은, 치료받는 사람은, 고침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은 바디매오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마가복음 10장 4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이 가시던 발걸음을 멈추십니다. 그리고 바디매오를 향하여 주목하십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10장 49절에 예수님께서 그를 불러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주님이 부르시는 이 순간은 어떤 순간인지 아십니까? 결정적으로 지금까지 바디매오의 모든 힘들고 어려웠던 고통스러운 환난의 모든 시간이 끝나버리는, 인생의 대역전을 이루는, 인생의 대전환점을 가져오는 결정적인 계기가 바로 이 순간입니다. 누가 부르셨어요? 주님 부르셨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습이 바디매오의 모습이 아니고 지금 이 자리에 여러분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부르시는 그 순간은 거짓 생활이 청산되고, 이 사람은 어떤 모습입니까? 성경 말씀 보게 되면 50절 말씀 보게 되면 겉옷을 벗어버립니다. 그리고 소경의 눈을 떠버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내가 그동안 오랫동안 계속되어 오는 이 환경, 어려운 고난, 그리고 어쩌면 운명이라고 말하고 팔자라고 말했던 이것이 완전히 역전이 돼버리는 가장 최악의 상황에서 최상의 상황으로 최선의 자리로 올라가는 이 모습이 오늘 이 순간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결정적인 말씀을 소개하겠습니다. 주님이 그를 부르라 말씀할 때 이 말씀이 지금 성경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성경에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44절 말씀을 보게 되면 다음 같은 말씀을 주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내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여러분이란 사실. 나를 보내신 내 아버지 누굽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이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지금 부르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지금 부르셨다는 겁니다. 나를 이끌어 오셨다는 것입니다. 나를 이끌지 않았으면 내 발로 지금 온 것 같은데 알고 보았더니 하나님의 강권적인 인도하심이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바디매오를 예수님 부르시는 순간에 인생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우리 시간 바로 이 현장이, 바로 이 순간이 그 순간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그대로 받으십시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3장 1절에 말씀하시기를 따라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말라. 크게 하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지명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예수를 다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그분에게 전도를 하고 예수를 믿게 해도 평생 교회에 오지 아니하고 예수를 영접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내 스스로가 주님 앞에 온 분이 계세요. 누구나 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누구나 다 예수 믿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배후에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이 지명하신 사람이 여러분이란 사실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그러므로 우리에게 다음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3장 13절에 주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다 그랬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내 생각으로 예수를 믿은 것도 아니고 내 생각으로 오늘 이 자리까지 온 것도 아니고 성경은 구구절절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 부르지 않으면 내 앞에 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이 부르셨다는 어디로 우리가 지금 보장이 되어 있습니까? 천국이 보장되어 있는데 천국은 아무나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 하나님 부르신 사람들이 갈 수 있는 곳이 바로 천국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바디매오를 부르셨을 때에 이 사람이 가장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어떤 것입니까? 오늘 마가복음 10장 49절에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에 바로 이어서 50절에 이 사람이 일어나면서 겉옷을 벗어 던져버립니다. 이 겉옷이 어떤 것입니까? 주님을 만나기 직전까지 입고 있던 이 겉옷은 사람 신분을 나타냅니다. 그런 거지의 신분입니다. 그리고 누더기 옷입니다. 이 옷을 가지고, 겉옷을 가지고 유대인들은 대개가 밤에 잠잘 때 겉옷을 펼쳐서 이불로 대신해서 그것을 덮고 자기도 합니다. 자리를 깔기도 합니다. 그리고 늘 깔고 앉아 있습니다. 온갖 뗏물이 줄줄 흐릅니다. 지저분합니다. 어쩌면 이 모습은 주님을 영접하는 순간에 나의 모든 죄의 겉옷은 다 벗어 던져버리고 지금까지 고통의 자리에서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사람이 주님 앞에 나갔을 때에 예수님 물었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10장 51절에 내가 너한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물으셨더니 보기를 원합니다. 이 사람이 소원을 얘기했습니다. 이 소원이 단순한 바로 직전에 일어났던 소원이 아니고 평생 포기하지 않았던 불가능한 일인데 그것이 가능해질 것을 믿고 늘 가슴에 품고 왔던 주님께 하고 싶었던 말이 바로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은 무슨 소원이 있습니까? 오랫동안 누적되었던 자녀 문제, 아니면 여러 가지 환경에서 오는 문제, 내 마음에 여러 가지 담고 있던 오랫동안 내가 하는 고민했던 이 문제, 주님은 반드시 해결해 주실 것이야. 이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반드시 오늘 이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믿음 얘기를 하세요. 이 바디매오는 믿음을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단순한 소원의 기도가 아니라, 마음속에 가지고 있던 소원이 아니라 그 소망은 어떤 것입니까? 믿음 가운데 있는 소망이었습니다. 반드시 이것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내 눈은 열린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것을 믿었더니 예수님께서 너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마가복음에 기록된 바디매오 사건은 누가복음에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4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바디매오 사건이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 사람이 눈을 떴을 때 어쩌면 이 사람은 평생 보지 못했던 세상을 바라보는 순간 아마 그런 황홀했는지 모릅니다. 주님께서 고쳐주셨지만 주님을 떠나서 이 사람은 세상으로 향해서 달려갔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성경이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43절을 보게 되면 첫 번째, 이 사람 눈 떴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성경 강조합니다. 그가 예수님을 따라갔다고 말씀합니다. 바로 주님을 따라갑니다. 한 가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 내가 많은 것을 나는 가지지 못했지만 그래도 내가 가정 소박하지만 내 가정이 있고 내가 오늘 이 자리까지 있게 된 것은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이 자리까지 왔는데, 그런데 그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주님을 떠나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를 통해서도 많은 은혜를 받았지만 그 은혜는 간곳없고 조금만 성도 관계에서 조금만 내게 비위가 거슬리고 말 한마디에 시험이 올 때 이 사람들은 미련 없이 떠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에 바디매오 같은 사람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신에게 주셨던 평생 잊지 못하는 눈을 뜨게 해주신 주님을 바로 따라갑니다. 성경 말씀은 오늘 말씀의 결론은 이렇게 맺어집니다. 오늘 누가복음 18장 43절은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백성이 다 이를 보았다는 것은 바디매오를 보았다는 것입니다. 바디매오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모든 백성들이, 주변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믿음이 약했던 사람들, 믿음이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전부가 예수님을 따르기만 했지 그들은 주님 앞에 자신의 믿음을 인정받지 못했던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디매오의 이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습니다. 바디매오의 이 모습을 보고 은혜를 받습니다. 바디매오의 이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사람의 믿음이 바로 서버리면 많은 사람이 은혜를 받는다는 거예요. 한 사람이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많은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나 한 사람이 형편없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에 하나님 영광 가립니다. 그리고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인데 저 사람 하는 행동을 보면 세상 사람보다 더 못해 할 때 그나마 믿음 가진 사람들조차도 그들은 믿음 자리에서 떠나갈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디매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바디매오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도전을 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말씀의 결론은 어떤 악조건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환경에 처했다 할지라도, 내게 지금 오랫동안 누적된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따라서요, 어떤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그 소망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여, 내가 바디매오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과거의 나의 모습은 우리 부모님까지는 너무나 부유하게 참으로 나는 좋은 환경에서 살았으나 지금 나의 모습은 보면 하나님 마치 바디매오 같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이 소망은 세상을 향한 소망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소망을 내가 가지고 있으니 주님, 나는 오랫동안 오랫동안 기다려왔습니다. 주의 오늘 이 자리가 바로 그 응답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